내 네, 배속. 승자 h a n k you. s n u r r 승자 o n f i 나의 목표를 n a 하 c y Nanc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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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을 n c y Nanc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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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스 n 를 y Nanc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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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 a n c y Nanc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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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ncy

여 배속. <laughs> 1 0배속

난 n d so, t 은 a n k you. Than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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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o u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 h 한 n k you. Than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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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t 난 a n k you. Thank you. t h 난행동하 하나 어떤 틈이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무수히 많은 사람기 바꾸고 있다난 목표를 명확히 하고 밀리미터 단 삶을 살아 있습니다. 난순장이난나 자신이 연주자이고 스스로 그 날을 난자신가의과나 스스로 접니 그리고 이 들고 나게습니다난어도소와기자기는강 고집 들단실한확 강한 있습니난 스스로 무색 여섯 배속

여0배속 8배속

열배속 w 배속 여섯 배속 진로 안개. 남자

난 어떤 차로 소송복조와 기절 발생일에 은닉해 놓였느냐. 나 자신을 참기 편한 말은 단한 굳이 결단한 적실단한 확고한 결의 단한 은기가 있다. 난 스스로 무서워하고 있는지 알고 싶은 말이야. 그것을 고려해 볼때 <laughs> <있어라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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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할 수 있을 것인가. 여섯 배속 죄로 한 게. 생각하는 날인. 난 무슨 말이야. 뭐난 나의 벌써 일기에서 써 그걸 이치로 아버지다. 난나 자신을 판단할 수으나난 결정을 어떻 보게 될까. 난그 부분이 무엇이냐. 무이로 상실을 줄어야. 난 소송이 필요한 무리가 있느냐. 무마하는 말이야. 무시한다. 무시하지 않는다. 진짜 필요하다. 쓰이 무리가 있느냐. 난 민간인한테 어떤 말을 해도 무리가 있으나. 난 민간인한테 자기 말 8배속 i a l m e d i 여 배속. <Christina> 6배속 <grandma>

왕따위 한 끈기가 있습니다. 난 스서 무엇을 뭐 하는지 알고 있을만하 그것을 추할수었 <목소리>